안녕하세요, 따르입니다. 이번 판은 람머스 정글입니다. 아, 슬픈 소식이 있습니다. 에이피 정글들이 버프를 받았어요. 그래서 람머스 승률도 내려가겠네요. 그럼 잘 봐주세요. 이제 뭘 밴해야 될지 모르겠네. 카서스, 앨리스, 에코, 에코.
맘대로 해. 되감으면 되니까.
에코는 그냥 마음에 안 들어요. 케인? 이런 케인 같은 거 딱 뜨잖아. 그럼 내가 뭘 하고 싶어지냐면은 올라프를 하고 싶은데 어... 람머스.
그래.
오케이. 에이디 정글이니까 그냥 람머스 하자. 람머스가 되게 단순하면서 재밌어요. 생각보다 태블방이 너무 너프를 쳐먹어서 약간 빡치긴 하는데 그래도 터보가공 탱크인가 그거 있으니까 람머스한테 딱 맞는 거 갑시다. 아, 이번 판 뭔가 고통스러울 삘이다. 케인이 아마 top을 가겠지. 그렇지, 일로 와라. 벽에 붙을 때 Q, 벽에 붙을 때 Q. 오케이, 잡았다. 어딜 가시나요? 어딜 가시나요? 오케이, 너무 좋아. 저거 호응 되니? 되겠니? 오케이. 럭스가 반응이 빠르네. 우리 케인이 어디 있을꼬? 여기 있넹. 안녕? 아, 씨발. 안녕. 아하. <clears throat> 스웨인이 맵을 좀 잘 보네. 럭스도 잘하는 것 같고. 음, 얘는 바본가봐요. 오케이. 이거는 케인이 못해가지고 말자가 살았고 역관광했지. 케인. 어어, 좆됐네 저거. bottom이 아니라 미드를 갔네? 럭스가 오더했나? 라인 밀어달라고? 좋은데? 좋은데? 이거 다 딸깍인데? 어? 브랜드 뭐야?
아이고야. 아이 씨발. <laughs> 존나 잔인하게 죽이네. 아니 럭스는 뭔 더 정화야. 뭐냐 이거? 얘는 또 뭐야? 까비? 아, 아깝다. 도발 걸었어야 되는데. 살금살금. 아, 뭐냐? 스웨인 눈치 빠른데? 안 보이지롱. 그거 맞냐? 밀 생각도 없네, 이 새끼들. 아니, 내가 위에 있는 거 보이면 좀 밀어줘야지, 라인을. 와, 이 새끼 뭔데, 진짜. 몇 팩임? 뭐냐, 얘들? 아, 진짜 개억울한데, 이거? 안녕? 내 춤 좀 볼래? 람머스 디너쇼. 안녕? 그렇지, 빼야지. 용은 내가 잘 먹을게. 앙, 기모띠. 너무 재밌고. 그걸 또 먹겠다고 와서 뒤져주네? 어허. 케인 아무도 안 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건 좀 심각하다. 이 자식 설마 전력을? 아, 이걸 텔까지 써준다고? 이거 죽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스턴 피했다. 난 도망친다. 안녕. 아, 진짜 죽을 뻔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람머스가 살았다. 아우, 케인한테 이기 힘들어. 템을 잃어가지고. 새끼가 보자. 집 갔다 왔다, 요놈아. 아, 와, 씨발. 아, 강타 싸움을 얘한테 두 번이나 졌네. 저리 가. 눈 먹으려 하지마. 오케이.
어. 눈은, 눈은. 나 간다, 안녕. 와, 얘 이 순간에 이거 먹고 있었냐? 고맙다. 잘 먹을게. 맛있다. 나 이제 보내줘. 아우, 씨발. 아, 빨리 탱템이 나와야 되는데. 야야, 럭스 선 넘잖아. 진짜만, 씨발. 아, 뭐해. 아, 씨씨 연기하려고 안 때린 거야? <laughs> 근데 왜 내 눈엔 막타 치려는 것처럼 보였지? 응? 아, 나 삼 코어까지만 기다려. 캐리해줄게, 진짜로. 야, 이거 싸워볼만 하지 않나? 럭스도 없고. 야, 우리 타워 하나 밀었어, 지금. 아니, 트타 피는 왜 저래? 하... bottom, 씨. 어. 하, 씨발, 진짜. 트타 내가 봤을 때 이거 엑스맨인데? 와, 진짜 씨발이다. 진짜로 상처뿐인 한타 승리다. 아, 개피 어딨어, 개피. 개피들 어딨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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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제발. 너에게 닿기를. 씨발년. 뭐랐나. 엄마, 일로와. 일로와, 새끼야. 아, 씨발, 아깝다. 글쩍, 글쩍, 전멸까지 있었네. 얘들아, 나왔다. 와. 뭐 사거리 뭔 줄 알아? <laughs> 벌써 때려.
아, 진짜 정신 나갈 것 같다, 얘 때문에. 트타를 들고 이십팔 분에 사거리를 이용해서 못 때리는 병신 원딜이 있다? 여기 있다. 답답해 뒤지겠다. 왔다. 달려라 람머스 왔다. 음... 이속 천오백 람머스다 이 새끼들아. 아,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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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피하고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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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정화 빡치네. 쫓아가. 아카카르카카카카카카카카카. 오케이, 승현 온다. 자르자이. 좋았고 좋았고. 아, 이제 케인도 내 상대가 안 되지. 어? 이거, 이건 좀 곤란한데? 뭐야 이 새끼. 얘들아 알아서 잘 살아남아. 난 간다. 아, 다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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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니, 세트가 잘해줬어. 트타는 그 와중에 와드 때리고 있더라. 와드를 쳐 때리고 있... 되냐? 아우, 진짜 답답해 죽겠어 그냥. 구백. 트타 하는 꼬라지가 그냥 답답해 뒤질 것 같아. 어없고. 뭐하냐 얘. 뭐냐.
제압되었습니다.
와, 진짜 답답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답답해. 그냥 아주 답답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바로 먹고 애들 나오면은 빼야지. 왜 계속 붙으려고 해. 아니, 안 그래도 민병대 때문에 빠른데 왜 그러지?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르겠다, 모르겠어. 얘들 생각을 모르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용인데 바론도 날리고 잘한다. 어? 이 개자식아. <clears throat> 케인이 일로 오네. 음, 안해. 케인한테 이제 또 딜 잘 박히네. 좋다. 어? 이 새끼 선 넘는데? 그렇지. 매우 좋고.
안녕. 응, 난 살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 럭스 매자기 깎아야 되는데. 이건 뭐 좋고.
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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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죽었다 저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적을
아, 이제 억제기 밀고 빼자.
적의 억제기를
됐다. 풀템이다 얘들아. 아, 이제 나를 아무도 막을 수 없다. 아, 얘들이 바람용 두 개 먹은 게 조금 아쉬워. 아, 뭐야? 궁극기 가속이었어? 이동속도가 아니라? 언제 바뀌었대? 나 모르고 있었네. 아니 근데 궁극기 가속이면 쓸모가 없잖아 나한테는. 아, 끝났다. 어딜 가니?
적을 처치.
어, 맛있고. 아, 게임 끝, 게임 끝. 오케이, 오케이. 끝, 이제. 아, 진짜 요걸 안 할 수가 없다. 쌉 극혐이에요 그냥. 아, 미드타 캐리였고 얘네 못했는데 그래서 스턴은 잘 박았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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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감소량. 크, 십만 십만 의? 다 받은 거야 이거는.